그러면 이 두 개를 가지고 브이알에서 컨트롤러를 눌렀을 때 동작을 시켜야 되는데, 그럴 때에는 한 손 모델에서 애니메이션이 두 개가 같이 동작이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적인 애니메이션을 쓰지 않고요. Animation Blend라고 하는 걸 씁니다. Animation Blend. 그래서 여기 있는 거 다 지우고, 요거는 right hand에 있는 애니메이터에 있는 애니메이터예요. 더블 클릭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Create from New Blend Tree, Blend Tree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게요. 요거는 복합 애니메이션이라 보시면 됩니다. 얘를 더블 클릭하시고 요렇게 지금 얘밖에 없는데 요거를 클릭하시고 inspector에 있는 blend type을 투디, 투디 Freedom Cartesian, 네, 요, 요거 있는 걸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요 플러스를 Add Motion Field 이거를 클릭해 갖고 네 개를 만들어야 됩니다. 네 개. 네 개 만들고요. 처음에 애니메이션이 X축, Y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X축, Y축. 이렇게 X축, Y축. 그래서 그립 버튼을 누를 때에는 주먹을 꽉 쥐는 fist가 실행될 거고요. 트리거 버튼을 누를 때에는 집게손가락 애니메이션이 실행될 겁니다. 버튼 두 개를 둘 다 눌렀다면은 동시에 눌렀기 때문에 fist 애니메이션이 실행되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가 여기가 이 원점이 이제 디폴트, 디폴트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가 fist, 이쪽은 핀치, 여기는 fist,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할 거예요, 애니메이션을. 그래서 지금 투디 Freedom이라는 요 blend tree를 썼고요. 먼저 이렇게 보면은 X축이 일, 영, 그 다음에 아래 있는 애는 영, 일, 그 다음에 일, 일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생각하는 이 점이 네 개가 배치가 됐죠. 디폴트, fist, fist, pinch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됐고요. 그에 맞는 애니메이션을 넣어줍니다. 여기 일, 영, 일, 영인 곳이 바로 fist 애니메이션이 들어가고 일, 일인 곳도 fist가 들어가요. 핀치는 영, 일인 곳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아무것도 없는 디폴트 애니메이션까지 필요해요. 이렇게 애니메이션 두 개를 복합적으로 쓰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세 개가 필요합니다. 디폴트까지 필요해요. 뭐 네 개도 할 수 있겠죠. 두 개 다 눌렀을 때에는 뭐 다른 애니메이션이 나오도록 그렇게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디폴트 애니메이션이 없기 때문에 또 여기 있는 뭐 핀치 같은 걸 하나 복사한 다음에 hand default라고 만들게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창에서 다 지우면 되겠죠. 아무것도 없어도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 blend tree로 가서 디폴트한테 요 디폴트, hand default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애니메이션이 배치는 됐고요. 입력한, 입력한 그 파라미터가 필요해요. 파라미터 값에 의해서 여기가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애니메이터 윈도우에서 파라미터 탭을 가시고 blend라고 적힌 것 하나를 trigger 라고 바꾸고요. 플러스 눌러서 float 파라미터를 추가한 다음에 이름은 그립이라고 바꿀게요. 그리고 X축이 fist죠. X축이 fist. Fist는 그립 버튼. 그래서 X축에 그립 버튼 파라미터를 주고요. Y축은 trigger 파라미터를 주면 됩니다. 네, 여기 이렇게 적혀 있기도 하는데 엔에이에이치인가 적혀 있기도 하는데 상관없어요. 어차피 입력받으면 바뀝니다. 네, 일단은 보기 편하려고 지금 영으로 바꿨고요. 여기서 그립 버튼을 왔다 갔다 하면은 지금 색이 변하는 게 보이시죠? 이쪽에 빨간색 점도 움직이는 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그립 버튼을 누르는 강도에 따라서 영에서 최대 일까지인데 다 누르면은 fist까지 애니메이션 이동이 되고요. Trigger를 이동하면은 pinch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둘 다 일이 되면은 hand fist로 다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좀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플레이를 하고 이 애니메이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립 버튼을 하면은 이렇게 그립을 잘 쥐고 있고요. Trigger 버튼을 하면은 이렇게 pinch를 하고요. 둘 다 같이 하면은 이렇게 집게 손가락에서 쥐는 것까지 바뀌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애니메이션 hand 모델을 만든 거고요. 이거를 컨트롤러에 연동을 해야겠죠. 컨트롤러에 연동하기 위해서는 스크립트가 하나 필요합니다. 스크립트를 원하시는 경로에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hand input sync hand model이라고 할게요. 스크립트 이름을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켜진 창에서 public input property, input action property, 그 다음에 trigger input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public input action property, grip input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을 받아와야 돼요. 애니메이터 그래서 hand anim, 다음 start문에서 private으로 했기 때문에 start문에서 할당을 해줘야겠죠. Anim은 this get component.
Animator. 그 다음에 업데이트문에서 그 다음 업데이트문에서 trigger input에 다, 따른 그 값에 따라서 아 일단은 혹시나 네, 제가 trigger랑 그립이라고 막 얘기를 했는데 이게 어디 위치냐면은 요게 그립이에요. 여기 hand trigger라 되어 있는데 이거 엄청 옛날에 불렀던 이름이고요. 여기 몸통 버튼, 손가락 중지로 누르는 가운데 몸통 버튼, 여기가 바로 select 기능을 실행하는, 얘네가 바로 이제 select 기능을 실행하는, 뭐 물체를 잡는 select 기능을 실행하는 그립 버튼입니다. Trigger는 총을 쏠 때 한번 딱깍 누르는 얘네들이 trigger예요. 얘네들 검지로 누르는 애들이 trigger입니다. Trigger. 그래서 activate 버튼이 activate를 실행해요. 얘는 activate고요. 그 다음에 index 버튼이라고도 하고 trigger 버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위치를 기억해 주시고 저희는 trigger 버튼을 눌렀을 때 pinch를 실행할 거고요. 그립 버튼 눌렀을 때는 fist를 실행할 겁니다. Fist. 이렇게 실행할 거예요. 혹시 이 버튼 이름을 모르실까봐 이거 한번 더 얘기 드렸고요. 일단 이쪽에 input 값이 input property라고 하는 reference 값이 안 들어가 있으면은 동작이 안 되도록 이렇게 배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업데이트 문으로 오면은 정상 동작이 되겠죠. 여기가 null 체크를 한번 한 거니까 hand anim, anim한테 이제 set float를 합니다. set float를 할 거예요. 먼저 trigger라고 하는 value 값에 어떤 값을 넣을 거냐면은 이름 그대로 trigger input action read value float 라는 값을 적용을 해주면 되고요. 아래에는 동일하게 그립 들어온 다음에 grip input에 대한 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trigger 버튼을 누르는 거에 따라서 그 값을 read value가 읽어옵니다. Read value가 읽어오고 그거를 파라미터 값에, trigger라고 하는 파라미터 값에 적용을 할 거예요. 바로 요 값에 trigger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 값이 변동이 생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립 버튼, 몸통 버튼, 컨트롤러의 몸통 버튼을 막 누를 때마다 그 값이 그립 파라미터로 전달이 돼서 얘가 이렇게 변하게 될 겁니다. 얘가 변한다는 것은 컨트롤러가 hand 애니메이션이 같이 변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적용하시면 되고요.
Right hand한테 저 스크립트를 드래그해서 넣어 줄게요. 그리고 use reference라고 적힌 걸 체크를 해주시고 옆에 동그람, 동글뱅이를 눌러주시면은 지금 right죠. Right hand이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서 right hand, 처음에가 trigger인가요? 네. Right hand activate value, 그 중에 value 값, 그 중에 그냥 어, 눌렀다 안 눌렀다 이런 값이 아니라 영에서 일까지의 값을 갖고 오기 위해서 activate value 눌러주시고 밑에는 grip으로 select, grip은 select라 그랬죠. Right hand에 select value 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한 다음에 정상적으로 이 값들이 싱크가 되겠죠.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손에 잘 배치가 됐는지 보고 다음에 Oculus Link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나 이 device simulator가 세팅이 켜져 있으면은 이 Oculus Link 작동 안 되니까 이걸 끄고 하시면 됩니다. 네, 왼손은 dummy hand가 없어서 안 보이고요. 오른손은 지금 잘 보이죠? 그리고 키를 누르면 지금 그립 버튼 누르고 있어요. 그립 버튼. 이렇게 어, 좀 디테일하진 않죠. 손 크기도 좀 커야 될 것 같고요. 핀치 버튼, 그 다음에 핀치 누른 상태에서 그립 버튼. 네, 이렇게 하면은 애니메이션이 정상 작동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테스트할 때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아서 사이즈 좀 키울게요. Right hand의 값을 한 일 점 삼 정도 키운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큰 것 같기도 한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일 점 이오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개인 손에 맞춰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오른손은 됐는데 왼손도 해야 되죠. 왼손을 애니메이션 만들려고 하시면은 방금 만든 거 애니메이션 적용하시면 작동이 안 돼요. 여기 있는 거 그대로 넣으시면은 왜 안 되냐면은 애니메이션 탭을 가서 애니메이션 보셨을 때 right 앞에 이름이 R underbar index, R underbar thumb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애니메이션, 유니티에서 애니메이션은 계층 구조랑 이 네이밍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left hand에 넣으시면은 얘 앞이 L로 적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작동이 안 됩니다. 그럼 이걸 다시 만들어야 되냐면은 그건 아니고요. 여기서 left hand는 그냥 지워주세요. Dummy hand도 그냥 지울게요. 이제 안 쓰니까. Right hand를 컨트롤 D 눌러서 복사하신 다음에 이름을 left hand라고 바꾸고요.
그리고 얘를 left hand 위치로 보내고 여기서 특정한 축의 값을 반대로 돌려주시면 돼요. 일 점 이오인데 Y축을 마이너스 일 점 이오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왼손이 생성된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하면은 left right가 바뀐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대로 실행하면은 오른손 클릭에 대한 값이 왼손에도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sync hand model이라고 하는 스크립트, left hand에 있는 이 스크립트를 가서 right hand reference 값이 아니라 left hand reference 값을 갖고 와야겠죠. Left hand에 activate value 바꾸고 그 다음에 grip input은 left hand에 select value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한 다음에 플레이, 마지막으로 플레이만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만. 네, 이렇게 하면은 왼손 오른손 둘 다 잘 tracking이 되고요. 이렇게 핀치, 왼손은 그립, 네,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이렇게 다 누르면 둘 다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VR hand 관련된 영상을 좀 찍어봤고요. 그래서 유튜브 같은 데 보시면은 이런 VR hand 모델 설명하면서 패키지로 이미 만들어 두신 외국 유튜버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 패키지를 쓰는 게 더 빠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애니메이션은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혹시나 다른 애니메이션을 쓰거나 아니면 다른 hand 모델, 모델을 써야 된다. 그리고 그 모델에는 다른 애니메이션이 hand 모델, hand 애니메이션이 좀 적용이 안 된다. 그러면은 제 영상을 보고 따라서 한번 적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